다른 친구들이 깜지로 열심히 영어 단어를 외우고 있을 때 저는 이 방법으로 정말 많은 단어를 암기할 수 있었습니다. 단어를 과학적인 방법으로 접근해서 외우면 훨씬 쉽고 빠르게 외우실 수 있습니다.
미씨 시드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씨 시든입니다. 반박, 반론, 반감, 어떠한 것에 대하여 모두 반대를 한다는 뜻이 담겨있는 단어입니다. 우리말이 한자어의 영향을 많이 받았듯이 영어 또한 라틴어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았는데요. 그래서 우리말처럼 어근을 잘 알면 내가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그 뜻을 어근을 통해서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반대할 반에 해당되는 어근 anti, 반대하다 라는 영어 어근을 가지고 열두 개의 단어를 짧은 시간 안에 여러분의 머릿속에 넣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순식간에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Antibacterial, bacteria, 세균, 박테리아죠. 여기에 anti가 붙게 되면 박테리아에 대항하는, 따라서 항균성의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항균성 비누, antibacterial soap.
Is antibacterial soap bad for you?
Antibiotic, bio. 우리나라에서도 바이오 공학 이야기들 많이 하시죠. 바이오는 life, 생물을 뜻합니다. 여기에 anti가 같이 들어가게 되면 생물의 번식을 억제하는, 따라서 항생제라는 의미가 되었습니다.
How do antibiotics work?
Antibody, body, 우리의 몸이죠. 여기에 anti가 같이 들어가면 우리 몸에 들어온 병원균에 대항하는, 따라서 항체라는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 항체 검사, antibody test.
So these antibody tests are now available.
Antisocial, social, 사회적인, anti가 붙으면 반사회적인 이라는 뜻입니다. 반사회적 행동, antisocial behavior.
What is antisocial behaviour? Antisocial behaviour includes loud noise, assault or physical violence.
Antipathy, pathy, feeling 이란 뜻입니다. 우리의 감정이죠. 여기에 anti가 같이 붙게 되면 반대 감정, 반감이라는 의미입니다. Sympathy, 이 sym이라는 접두어는 같은 이라는 뜻입니다. 같은 감정, 즉 공감, 동정이라는 의미죠. Antonym, 여기서는 anti가 아니라 ant가 붙었죠. 왜냐하면 뒤에가 모음이기 때문입니다. 모음으로 시작할 때는 ant, 그리고 자음일 경우에는 anti, 모두 어디 어디에 반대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Onym, 이름, 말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ant가 붙으면 반대 말. Synonym, syn, 뭐뭐와 같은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접두어라고 말씀드렸죠. 따라서 여기에 onym이 붙으면 같은 말, 즉 동의어를 뜻합니다.
Antonyms are opposite, and synonyms are similar.
Antacid, 여기서도 acid, 에 모음이기 때문에 anti가 아니라 ant가 앞에 접두어로 나왔죠. Acid, 과학 시간에 많이 들어본 산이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에 ant가 붙으면 산에 대항해 중화시킨다. 즉 우리의 위산을 중화시켜서 소화불량이나 또는 속쓰림을 완화시켜주는 물질, 제산제를 의미합니다.
How do antacids work?
Antarctic, Arctic, 북극이라는 뜻이죠. 여기에 ant가 붙으면 북극의 반대, 즉 남극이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를 유심히 살펴보시면 북극이 먼저 발견됐는지 남극이 먼저 발견됐는지 짐작하실 수 있을 텐데요. 에스키모인들이 살고 있는 이 북극이 먼저 발견돼서 Arctic, 그 다음에 남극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북극의 반대해서 Antarctic라는 단어가 탄생된 것입니다. Antifreeze, freeze, 얼다 라는 의미죠. 여기에 anti가 붙으면 추운 날씨에도 얼지 않게 해주는 것, 즉 부동액이라는 뜻입니다. Antiseptic, sept라는 뜻은 썩은 이라는 뜻을 담고 있는데요. Anti, 대항한다, 즉 소독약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도 다쳤을 때 소독해주는 빨간 약이 있는데요. Antiseptic입니다. Antihistamine, 히스타민. 외부 자극이 있을 때 신체 방어를 위해서 염증이 생기거나 그 부분이 부풀어 오르거나 하는 히스타민이 있는데 여기에 anti가 붙게 되면 히스타민 작용을 억제하는, 즉 항히스타민제를 의미합니다. 알러지 치료제로 많이 사용되고 있죠.
Antihistamines are drugs which treat allergic rhinitis and other allergies.
Anti-dumping duty, duty, 관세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면세점 할 때 duty free, 관세는 관세인데 어떤 관세냐면 dumping, 우리가 덤핑 세일 한다고 하죠. 물건을 엄청 싸게 파는 행위. 여기에 anti가 붙으면 어느 나라에서 특정한 물건을 너무 심하게 싼 가격으로 수출하는 덤핑 행위를 못하도록 관세를 매기는데요. 이것이 바로 반덤핑 관세죠. 지금까지 anti라는 어근이 담긴 열두 개의 단어를 순식간에 외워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집중해서 영단어를 외우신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께서 영어 단어를 외우시는데 작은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